저희가 몇 달째 지금 계속 적자였거든요. <laughs> 지금 십이월부터 계속 매출이 안 좋아가지고 힘들었는데, 아, 사월은 목표 매출보다 훨씬 넘겨서 음, 아마 다음 달 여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이게 맞아? 음, 다음 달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 저렴한 항공권을 찾아보자. 그래서 검색을 했거든요. 골든위크 지나고 나서여서 그런지 오월 구일, 십일일 금토 일인데 너무 싼 거예요. 이거 보세요. 요나고인데 십삼만 원이야. 편도가 육만 오천 원 조금 넘잖아요. 칠만 원이 안 되잖아요. 너무 저렴한 거 아니야? 히로시마도 십오만 육천 원. 오, 너무 괜찮은데? 아, 그리고 지금 사, 오늘 사월 삼십일이거든요. 오월 일일부터 유류 할증료가 인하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오늘 오월 일일 목요일이고요. 어제 저녁에 검색했던 항공권 다시 한번 보려고요. 어, 어제보다 유류 할증료 때문인지 조금 더 떨어졌어요, 가격이.